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9월 13일 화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자, 여러분, 어제와 그저께 말씀 기억납니까? 네, 그저께는 이 사랑 안에서 행하라, 또 어제는 빛 가운데서 거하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했는데요. 오늘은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 행하라, 빛 가운데 거하라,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자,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묶으면 결국은 행동하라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행동하라. 뭔가 기억이 나는 것 같나요? 우리가 주일에도 같이 나눈 말씀도 우리가 행동하자, 실천하자 라고 우리가 같이 나눴는데요. 전도사님은 며칠 동안 이 말씀을 보면서 행동하라, 이 행동해야 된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16절 말씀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시간이 없어, 빨리 해 라는 그런 재촉하는 말로 들립니다. 이 사랑하는 예수아 친구들, 오늘 다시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공과 공부 시간을 통해서 배우고, 또 매일 묵상을 통해서 날마다 결심한 것들, 우리 친구들은 행동하는 것까지, 실천하는 것까지 나아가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행동하자. 자, 17절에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길 원하시죠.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겠다, 실천하겠다, 순종하겠다 다짐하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